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와이 제곱은 이가 성립할 때 이 엑스 플러스 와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구하시오, 이렇게 나와있죠. 자, 이럴 때는 이 엑스 플러스 와이는 k라 둡니다. 물론 k는 상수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y는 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가 되겠죠. 자, 이 y를 여기에 대입을 합니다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k의 제곱은 이가 되죠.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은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이 되고, 이가 좌변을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죠. 그 다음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게 되면은 요거는 팔 엑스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죠. 자, 여기서 어, 우리 실수니까 실근이 돼 발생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려면 실근이 있으려면은 일단 판별식 사분의 d를 쓰게 되면은 반의 제곱을 하게 되면은 사 케이 제곱. 자, 이렇게 곱하면은 좀 어려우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적어 놓고 하세요. 이렇게 되죠. 는 마이너스 팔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되고 플러스 십육이 영 이상이 되면 되잖아요. 마이너스 사를 양변에 나누게 되면은 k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 이하가 되고, 자, 이거는 k 플러스 이, k 마이너스 이 또는 뭐 이렇게 되고 k제곱이 사 이하다. 마이너스 이 이상 k가 이 이하 이렇게 되죠. 물어본 거 최대값 m, m, k에 대해서 그 k를 뒀기 때문에 이거 최대값 최소값 구하면 되죠. 그죠? 최대값은 그러면 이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우리 여기에서 어, 다른 방식으로 완전 제곱꼴을 고쳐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팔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케이엑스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이 반의 제곱 플러스 사, 사분의 k니까 제곱하면 십육분의 k제곱 마이너스 십육분의 k제곱을 해주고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우변으로 이항을 합니다. 는 하게 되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자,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사분의 k의 제곱이 되고, 자, 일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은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가 되고, 팔 x 마이너스 사분의 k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이분의 k제곱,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 플러스 이가 되죠. 자, 여기에서 실수에서 하게 되면 요거, 이거 자체가 팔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k의 제곱이 영 이상이잖아요. 그죠? 어, 그럼 당연히 우변도 영 이상이 돼야 되겠죠? 영 이상이 돼야 된다. 그러므로 마이너스 이분의 k제곱이 마이너스 이 어, 이상, 어, 이거 지우고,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이 이상, k제곱이 사 이하 되죠. 그러면 이것도 마이너스 이 이상, k가 이 이하 이렇게 됩니다. 좀 잘 사용하지 않지만 이런 것도 있다는 것을 어, 염두에 주시고 문제를 푸십시오.